영혼의 쉼터를 찾아오신 여러분을 축복하며 환영하며 사랑합니다. 하영지 목사입니다. 오늘은 거룩한 신부로 사는 길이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 나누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니. 아멘. 사랑하는 영혼의 쉼터를 찾아오신 여러분, 거룩하다는 말이 잘 아시죠? 거룩, 거룩, 거룩 하는 말들. 이 말은 흔히 흠이 없음이나 도덕적 완전함으로 오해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거룩함은 먼저 구별됨을 의미합니다. 다른 사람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룩한 삶을 너무나 잘못 해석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과 구별된 믿음, 믿음을 가진 사람은 뭔가 달라야 된다는 거죠. 거룩한 신부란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 세상 속에 살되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 거룩함은 직분이 아니라 존재의 방향입니다. 신부는 무엇을 하는 사람이기 전에 누구 앞에 서 있는 사람인가가 중요합니다. 사람 앞에 서면 우리는 평가를 두려워하죠. 남이 보는 인식이 어떨까 우리는 먼저 거기부터 생각하지만 하나님 앞에 서면 우리는 진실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거룩한 신부의 삶은 설교대 위에서만이 아니라 아무도 보지 않는 골방, 말하지 않아도 되는 침묵의 그 시간에 하나님만 아시는 그 내면의 선택에서 결정이 됩니다. 여러분, 너희는 내가 거룩하니 거룩할지어다. 이 말씀은 부담이 아니라 초대입니다. 여러분을 향한 초대입니다. 너 스스로 거룩해져라가 아니라 내가 너를 거룩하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귀중한 소중한 약속입니다. 두 번째 거룩함의 중심은 자기 비움입니다. 내려놓음입니다. 신부의 길에서 가장 큰 유혹은 자기 중심성입니다. 내 생각대로, 내 의지대로.
내 결정대로, 내 자존심대로가 아닙니다. 사람들의 인정과 성공적인 사역, 숫자와 결과, 그러나 거룩함은 언제나 십자가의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십자가의 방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아무 죄도 없으셨지만 자신을 비우시고 낮아지시고 침묵하셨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도 온전히 비우세요. 내려놓으세요. 낮아지세요. 침묵하셔야 됩니다. 거룩한 신부는 늘 옳은 사람이 아니라 회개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회개할 줄 알아야 됩니다. 회개는 영혼의 목욕입니다. 자기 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의 앞에 무릎 꿇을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룩함은 하나님과의 은밀한 친밀함에서 자랍니다. 사람들은 신부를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신부의 기도를 들으시고 보십니다. 거룩은 어느 하나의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프로그램에서 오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서의 그 프로그램 안에서 거룩한 신부의 영성 해가지고 프로그램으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은 일정에서 생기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단둘이 있는 시간에서 자랍니다. 골방에서 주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에 거룩이 자라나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서 마음이 찢어지고 기도 중에 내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지 깨닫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눈물을 흘릴 때 그 신부의 삶은 이미 거룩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신부는 상처 입은 사람들과 함께 사는 사람들입니다. 서는 사람들입니다. 거룩함은 세상과 거리를 두는 것이 아니라 그 아픔 가까이 다가가는 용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항상 깨끗한 사람들보다 상처 입은 사람들 곁에 계셨습니다. 거룩한 신부는 판단하는 위치가 아니라 함께 올 수 있는 자리로 내려갑니다. 자기 의로 빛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를 통과시키는 사람입니다. 거룩한 신부의 마지막 표지는 끝까지 사랑함입니다.
여러분, 거룩함의 완성은 실수하지 않는 삶이 아니라 끝까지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삶입니다. 넘어질 수 있죠. 지칠 수 있어요. 번아웃이 될 수가 있습니다. 힘이 듭니다. 지금 이 시대가. 그러나 거룩한 신부는 하나님을 떠난 채로 머물지 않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다시 무릎을 꿇고 다시 맡겨진 영혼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함은 도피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오늘날 거룩함은 종종 현실과 동떨어진 이상처럼 여겨집니다. 빠른 속도, 과잉 정보, 비교와 경쟁, 즉각적인 만족이 지배하는 이 시대 속에서 거룩함은 불편하고 좀 느리고 비효율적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거룩함은 세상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다른 선택을 하는 용기입니다. 정직이 손해처럼 보일 때에도 정직을 택하고 타협이 쉬워 보일 때에도 진리를 붙들면서 인정받기 위해서 자신을 팔지 않고 사랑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뒤로 미루지 않는 그 삶, 이것이 바로 거룩한 신부의 길이 아닐까요? 거룩함은 행동의 문제가 아니라 사랑의 방향입니다. 무엇을 더 사랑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말과 선택과 삶의 모양이 달라지듯이 거룩한 신부는 주님의 음성에 민감한 마음을 지킵니다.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봅니다. 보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는 말씀을 아시는, 아시죠 여러분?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드리는 기도, 이해받지 못해도 지키는 진실, 보상 없이 베푸는 사랑, 흔들리는 시대 속에서도 붙드는 말씀. 주님은 완벽한 신부를 기다리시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사랑을 지키는 신부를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신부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준비하세요. 구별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영혼의 쉼터를 찾아오신 여러분, 거룩한 신부로 사는 길은 그 높은 자리에 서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머무는 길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주님, 저를 거룩하게 하옵소서. 제가 아니라 주님이 제 안에 서시도록 기도하셔야 합니다. 이 기도가 신부의 삶 전체가 될 때 그 사람의 존재 자체가 이미 복음으로 이루어지고 거룩한 신부로 이루어가는 그 길에 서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신부의 길을 따라서 오늘도 걸어가는 삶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